나이 들어 채신머리 없는 행동 다섯 가지. 나이가 든다는 건 세월이 얼굴에 새겨지는 게 아니라 태도에 묻어나는 일입니다. 채신머리는 남에게 보이기 위한 거칠애가 아니라 스스로를 지키는 마지막 품격입니다. 일 나이를 방패처럼 쓰는 행동. 내가 몇 살인데 그 말이 나오는 순간 대화는 닫히고 마음은 멀어집니다. 나이는 존중의 이유가 아니라 배려의 출발선이어야 합니다. 이 주변을 살피지 않는 무딘 행동. 목소리는 커지고 표정은 굳어갑니다. 한때는 몰랐지만 이제는 알 나이입니다. 조용히 주변을 한 번 더 보는 것, 그게 채신입니다. 삼조원이라는 이름의 간섭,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었을지 몰라도 상대는 상처로 남을 수 있습니다. 말을 얻기보다 마음을 먼저 묻는 게 어른의 방식입니다. 사변하지 않는 생각에 집착하는 행동. 세상은 바뀌었는데 내 생각만 옳다 믿습니다. 다름을 인정하지 못하면 결국 혼자가 됩니다. 고집은 나이를 먹을수록 외로움이 됩니다. 오사과보다 체면을 지키려는 행동. 한마디 미안하다가 왜 그렇게 어려운지, 하지만 그 말 한마디가 사람을 남기고 관계를 살립니다. 채신은 고개를 숙일 줄 아는 데서 빛납니다. 나이가 들수록 말은 줄이고 마음은 넓혀야 합니다. 채신머리는 끝까지 지킬 때 사람의 인생을 조용히 아름답게 만듭니다.